유월 이십사일 하나님께 묵도함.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. 느헤미야 이 장 사 절 말씀. 그는 말하기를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였다고 하였습니다. 그 짧은 기도 가운데 느헤미야는 만왕의 왕 앞에 나아가 마치 강물을 돌리는 것처럼 마음을 돌릴 수 있는 한 능력을 얻었습니다. 위급한 때 느헤미야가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다른 형태로 기도하기가 불가능한 환경 아래서 그리스도인이 구사할 수 있는 기지입니다. 곤란에 쌓여 거의 압도된 생애의 분주한 걸음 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탄원할 수 있습니다. 만왕의 왕께 그 짧은 순간의 기도를 드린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돌연한 곤란이나 위험을 당했을 때 당시에 충실한 우리들이 주님을 부를 때 언제든지 우리를 도우러 오시겠다고 친히 약속하신 하나님께 마음으로 도움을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. 위급한 때 느헤미야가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특권입니다.